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와 샤이닝 펄 기념 이벤트가 십일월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십육일날 발매되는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와 샤이닝 펄을 기념해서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니 솔직히 이런 국건이 그래픽 똥게임을 누가 사요? 누가 사냐고! 파트 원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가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십팔일 오전 열 시까지 진행되며 파트 투 샤이닝 펄이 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일단 알부하 거리 보너스가 있습니다. 일반 부하장치는 이분의 일, 슈퍼 부하장치는 삼분의 일로 부하에 필요한 거리가 줄어듭니다. 칠 킬로미터 아래서 꼬지지, 핑복, 꼬뭉올, 흉내내, 리오르가 등장하고요. 알은 얻은 시점 기준이니 이벤트 시작하고 얻은 알들만 해당됩니다. 일단 지역몬인 흉내내가 드디어 풀리게 됩니다. 진화하면 마임맨이 되는데 여분이 남는다면 마임맨도 만들어보세요. 예전에 몇 번 풀리긴 했지만 마임맨도 지역몬입니다. 그리고 격투 일 티어이자 격수 일 순위 메가진화를 보유한 리오르도 풀립니다. 격투 일 티어 둘 다 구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이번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루카리오를 얻어보도록 합시다. 루카리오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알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이로치도 귀하고 엑셀 사탕 얻기도 힘들죠? 이번이 이로치도 얻어보고 엑셀 사탕도 얻으실 절호의 찬스입니다. 다만 이벤트가 사 일밖에 안되기 때문에 알을 많이 깔 수가 없어요. 하루 선물한다고 스무 개고 더군다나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사 일 다 해도 많이 까봐야 육십 개 정도밖에 안됩니다. 그 외에도 신규 의상과 스티커가 추가된다고 하고요. 컬렉션 챌린지 완료 보상으로 눈여화가 주어집니다. 눈여화 같은 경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박스도 있네요. 슈퍼박스는 삼백 코인 일 회 한정으로 부하장치 두 개와 슈퍼 부하장치 세 개, 루어모델 한 개를 주고, 이벤트 박스는 일 회 한정 무료로 몬스터볼 스무 개와 신호의 돌 한 개를 준다고 합니다. 파트 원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입니다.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십팔일 오전 열 시까지 진행됩니다. 먼저 야생에서 스컹뿡, 이어롤, 귀뚫뚜기, 비버니, 가보리, 포차냐, 니로우, 주주, 광인모자를 쓴 불꽃숭이와 모부기, 팽도리, 그리고 운이 좋으면 에버라스와 도롱충이의 초목도롱, 브이젤과 스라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성 레이드에서 두개도스, 동미러, 흔들풍손, 딥상어동이, 삼성 레이드에서 마기라스, 도깨굴, 드래피온, 이어롤, 엘레이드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 아공이, 도롱충이의 모래땅 도롱과 슈레도롱, 빛나모자를 쓴 불꽃숭이와 모부기, 팽도리, 그리고 운이 좋으면 방패톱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파트 투 샤이닝 펄입니다. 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먼저 야생에서 뿌사이저, 무우마, 델빌, 데굴레오, 나옹마, 이어롤, 귀뚫뚜기, 비버니, 빛나모자를 쓴 불꽃숭이와 모부기, 팽도리, 그리고 운이 좋으면 야동과 아공이, 브이젤과 도롱충이의 모래땅 도롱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성 레이드에서는 방패톱스와 독미러, 흔들풍손이, 삼성 레이드에서는 보만다와 도깨굴, 드래피온, 이어롤, 엘레이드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는 도롱충이의 초목도롱과 슈레도롱을, 광희모자를 쓴 불꽃승이와 모부기, 팽도리와 함께 운이 좋으면 에버라스와 두개도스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챙겨야 될 포켓몬이 아래 쏠려있는 편이지만 야생에서도 은근 건질 건 있어요. 도롱충이의 슈, 슈레도롱은 특별리그에서 가끔 사용하고 스라크는 하이퍼에서 종종 사용하며 마기라스는 바위약 일 순위 메가진화를 가지고 있고 아공이는 드래곤 일 티어이면서 드래곤 이 순위 메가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레이드에서 건질 것도 은근 있으니 크레세리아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포켓몬들이라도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크레세리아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월 일일 오전 열 시까지 등장합니다. 크레세리아가 등장하는 기간 자체는 이 주이지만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와 샤이닝 펄 이벤트가 진행되는 사 일 동안은 레거시 풀묶기를 획득 가능합니다. 에스퍼 타입인 크레세리아는 공격 백오십이, 방어 이백오십팔, 체력 이백육십, 최종 씨피는 사십 기준 이천팔백오십칠, 오십 기준 삼천이백삼십입니다. 퀵은 사이코 커터와 염동력을, 차징은 미래예지와 문포스, 그리고 레거시인 풀묶기와 오로라빔을 배웁니다. 백 퍼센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천육백삼십삼이고 강풍이 불 경우 이천사십일이 되고요. 졸업 스킬은 레이드에선 쓰지 않고 배틀에서는 사이코 커터와 문포스, 그리고 미래예지 혹은 풀묶기 중에 하나를 골라서 사용합니다. 레이드 성능부터 한번 볼까요? 이 녀석과 공격력이 비슷한 몬들이 잡몹이거나 미진화 체인 시점에서 이미 설명은 끝났습니다. 그냥 trash garbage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배틀리그 성능을 한번 볼까요? 시즌투 당시 한 시즌을 평정했던 희대의 개사기 포켓몬, 당시의 크레세리아는 악마의 오리배 그 자체였습니다. 지들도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다음 시즌에 문포스 공떨 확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너프당했지만 개사기에서 그냥 사기가 되었을 뿐이었죠. 물론 지금은 신규 카운터들이 워낙에 많아 예전만 못하지만 여전히 하이퍼를 하려면 있어야 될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사이코 커터와 문포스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또 하나의 차징인 미래예지와 풀묶기 사이에서 질문이 많은데요. 미래예지는 에너지 육십오에 자속 포함 디피 이 점 이공, 풀묶기는 에너지 오십에 디피 일 점 팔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용도에 따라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래예지는 견제폭은 좁아도 한방딜이 강력합니다. 문포스가 위력 백십에 육십 에너지인 것을 감안할 때 미래예지는 위력 백사십사에 육십오 에너지입니다. 높은 딜 덕에 문포스 두 방으로는 안 죽어도 문포스와 미래예지를 함께 쓰면 죽는 포켓몬들도 은근 있거든요. 특히 파이어로에게 비벼볼 수단이 생긴다는 점과 독타입을 쉽게 제압한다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단점으로는 대짱이나 라프라스 상대가 엄청나게 까다로우며 특히 탱탱겔이나 램페르트가 나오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 외에도 에너지가 육십오로 높은 편인데 정배 싸움에서의 한방딜은 강력할지언정 체력이 낮은 상대를 마무리하기엔 좋지 않죠. 반면 풀묶기의 경우 미래예지로는 못 잡던 포켓몬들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대장이나 라프라스는 갈아버릴 수가 있고 엠페르트나 탱탱겔도 비빌 수가 있게 되는데요. 단점으로는 파이어로한테 아무것도 못하며 독타입 상대로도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죠. 그 외에도 에너지는 오십오로 비교적 가벼운 편이지만 정배 싸움에서의 한방딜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아쉬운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배틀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두 마리 키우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게 답입니다. 해방만 비싸지 강화비는 별로 안 들기 때문에 이천오백에 근접하는 크레세리아 두 마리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범용성은 풀묶기가 좀 더 높다고 평가되는 것 같은데 미래예지가 필요한 순간도 분명 오기 때문이죠. 번외로 슈퍼리그에서 사용하려면 교환을 통해 개체를 낮춰야 되는데 슈퍼에서는 성능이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타입이 많은 슈퍼 특성상 풀묶기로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틀리그 성능은 일단 종합적으로 아주 좋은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레이드 가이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크레세리아의 약점은 단일 약점 세 개로 고스트와 악, 벌레의 약점을 찌릅니다. 일단 일 순위 악타입 에스포 무효상성 덕분에 좋습니다. 메가 갸라도스와 메가 헬가, 다크라이와 이벨타르를 예시로 들 수 있겠고요. 문포스를 상대할 때는 갸라도스보다 헬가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스트는 팬텀이 미래예지에 찔리기 때문에 문포스를 상대할 때가 아니면 쓰기가 까다롭죠. 더군다나 오리진 기라티나가 문포스와 오로라빔 둘 다 아프기 때문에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벌레는 그냥 벌레입니다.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두 계정, 고인물 조건 세 계정, 초보 계정은 다섯 개에서 여섯 계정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